작년 4월 4일에 속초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기억하십니까? 이 당시 사고로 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받는 모습 전해드렸었는데요.
네, 속초 산불 1주기를 맞아서 현장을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세현 기자.
네, 2019년 화재가 발생했던 강원도 고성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사고가 난 지 1년이 지났는데요. 지금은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1년 전 사고 현장을 취재했던 곳을 제가 한번 따라와 봤습니다. 1년 전 사고 당시에 처참한 모습은 아니었지만요. 아직까지 사고 당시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나무들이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어떤 곳에는 그을린 나무들을 잘라서 한 곳에 모아놓은 곳들도 있었습니다.
네. 예, 그 사고 이후에 정부가 임시거처를 마련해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주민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네, 작년 6월에 정부가 임시거처를 이재민들에게 마련해줬고요. 이재민들은 그곳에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마을 곳곳을 둘러보니까 임시거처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조립식 건물로 돼 있었고요. 하지만 임시거처는 임시거처이기 때문에 이재민들이 언제까지 거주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이재민들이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직접 가서 보니까 작년에 비해서는 많이 복구가 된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제가 작년에 취재했던 현장들을 그대로 한번 카메라에 담아봤는데요. 화면 한번 보시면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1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짧지만은 아니라는 시간이라는 걸 느꼈는데요. 외형적으로만 봐도 잿더미가 됐던 건물들이 새로 지어진 경우도 많았고요. 사고 이전의 마을들로 조금씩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마 최근에 처음 이곳을 방문했던 분들은 이곳이 화재가 났던 곳이 아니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피해 보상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이 새로 지어진 집들은 어떻게 지은 겁니까?
네, 보상 문제가 아직까지 정확하게 매듭지어지지 않다 보니 대출을 받는다거나 다른 수단을 통해서 새 집을 마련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찾아왔던 한 피해자도 내 식구가 임시거처에서 언제까지 거주할 수가 없어서 새 집을 마련했는데요. 그냥 화면상으로 보기에는 아, 재건이 참 잘 됐구나라고 말하고 끝날 수도 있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이재민은 보상 문제가 언제 매듭지어질지 몰라서 대출밖에는 선택할 길이 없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나마 새 집을 지은 이재민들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이재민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번 이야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보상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마음에 아직까지 화재 복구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세입자들처럼 또 어떤 주택을 보유했던 분들과 다른 어떤 또 힘든 부분들이 있어서 각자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1년이 지난 현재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제 새로운 주택에 입주하지 못하는 아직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네, 작년에 화재가 났을 때 피해를 입었던 교회도 찾아갔었는데요. 어떻게 교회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네, 제가 화재 당시에 만나봤던 이능침례교회 이만희 목사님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1년이 지났습니다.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예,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으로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뒤쪽에 그 당시에 저희가 왔었던 사택과 또 교육관, 당시에 전소됐던 건물들인데 아직까지 복구가 안 된 모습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예, 3월에 공사를 시작했고요. 지금 7월이나 8월쯤에 공사 완료를 목표로 지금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집들 보니까 완성된 집들도 많이 있는데 어떻게 새로 이렇게 또 재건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려움은 없으신지 궁금한데요.
모두 다 아마 동일한 생각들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어려운 거는 아무래도 재정적인 어려움들이거든요. 재정적인 어려움들이 좀 풀려야만 좀 더 쉽게 가지 않을까. 교회도 이런 면에서는 동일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전 국민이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데, 목사님은 어떠세요? 예배도 조금 어려운 상황 속에 있으실 것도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모든 교회들이 다 동일한 그 상황 가운데 있는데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주일날 여전히 예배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무슨 다른 예배나 이런 것들은 이전의 모습으로 아직까지는 돌아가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제가 와보니까 아직까지 이 산불 문제가 정확하게 매듭을 지어지지 않았는데 앞으로 또 기도 제목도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좀 나눠주신다면요.
네, 저희 교회가 한국 교회와 성도님들로부터 받은 이 귀한 사랑을 저희들도 함께 이곳에서 함께 나누어갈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을 저희 교회도 함께 해나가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CTS 방송을 통해서 함께 이 귀한 사랑을 나눠준 방송국과 그리고 많은 성도들 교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가 끝까지 이 일을 잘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적인 관심과 기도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목사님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이 문제가 완전히 매듭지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강원도 고성군에서 보내드렸습니다.